음.
직원들은 너무 할 일들이 많으니까 보통 우리 직원들 막 9시, 10시, 11시까지 야근하거든요. 저녁에.
음.
뭐 회장님이 아니면 뭐 본부장님이 전체 이렇게 모아놓고 뭐 힘든 거 있나, 뭐 어려운 거 있으면 얘기 한번 해봐, 이렇게 얘기하면 조근조근 뭐 그냥 소프트하게 얘기하는데 우리 직원들은 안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직설적으로 우리 매니저가 우리를 신뢰하지 않는다.
음. 음.
너무 관리를 막 디테일하게 하려고 한다.
음.
제가 또 성격이 약간 좀 디테일해요. 직원들은 사업 수행을 하다 보면 그 100원 뭐 200원 쓴 것도 다 막 그거 사진 붙여야 되고 막 이러면은 되게 힘들잖아요.
음.
이게 또 월드비전 한국에서 왔으니까 후원자들의 돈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너무 잘 알잖아요.
음.
<laughs> 내가 이 돈이 어떤 돈인데 뭐 이렇게 문서를 가지고 와서 사인을 받으러 오면 전 일일이 하나하나를 다 보는 거죠. 영수증 하나하나에 사진 다 붙여야 되고 이거 빠졌다, 이거 해야 된다, 다시 해와라, 이제 이런 잔소리가 제일 많고, 트러스트를 안 한다라기보단 서로가 서로를 모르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충분한 오해기는 한데 나는 사실 그때는 좀 충격이었지.
영수증. 음. 음.
왜냐면 직원들이 직접 나한테 얘기한 게 아닌데 본부장 와 있는데 트러스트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만약에 내가 월드비전 한국 13년 일한 직원들이 나 앞에다 대고 그렇게 얘기했으면, 근데 이 사람들과 나와의 어떤 감정선이 아직 맞춰져 있지 않아서 관계가 맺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뉴트럴하게 들리더라고.
음. 음. 옆에 앉아 있는데. 음.
감정이 섞이지 않을 수 있더라고. 그리고 영어였어. 어차피 내가 화를 영어로 못 내잖아. <laughs> 이게 사실 똑같은 말이라도 한국어로 들었으면 굉장히 이제 감정선이 건드려졌을 것 같은데 나는 영어를 교과서에서 배웠으니까 <laughs> 이 사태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아, 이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신뢰하지 않는다고 느끼는구나 라고, 나 갑자기 내 스스로 너무 성숙했다고 느꼈어요.
맞아. 음. 음. 음.
그때 그 순간에.
성숙한 리더.
<laughs> 오히려 그래도 그 친구들이 그 이야기를 할 때 내가 들어줬. 매번 참으리를 새겨야 된다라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그거를 최대한 내 입장에서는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럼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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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안으로 우리가 바꿔보자.
음.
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내가 뭐라고 해도 이 사람 화를 내지 않는구나라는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?
음.
이게 현재 있는 아프리카 직원과 새로운 신픽 매니저가 맞춰 나가는 거는 쉽진 않았어요.
음.
확실히. 그러니까 한국에 한국인 노동자들이 일하는데 외국인 간부가 와 있는 느낌인 거지.
그치.
그러니까 저는 이해는 해요.
맞아.
10분. 아, 내 팀장이 만약에 <laughs> 미국에서 온 사람이면 진짜 싫겠다.
음. 음. 그치.
약간 이런 생각은 들어.
음.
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들고 나의 자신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개발할 수 있는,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의미에서는 나는 파견에 대해 도전해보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<laughs> 잘 생각해봐.
음. 음. 어.
사람은 아프리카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다르지 않다.
음.
<laughs> 그게 어느 나라 사람이냐가 중요한 거라기보다 내가 얼마나 그 사람을 사랑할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느냐?
음. 음.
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. 나 너무 가식적으로 끝난 것 같아. 한국에 다시 돌아왔을 때 모든 게 감사해져요. <laughs>